또또 여러분 안녕하세요, 또히입니다. 하지 마세요. 오늘은
나 뭐 했다고 지금.
아니 그런 부담스러운 눈으로. 지금은 샌드박스 연말 파티에 가고 있는데요. 여러분도 함께 가보시죠. 출발!
잠시 후 고가도로 우측 옆길입니다. 이어서 유턴입니다.
자, 여러분 지금 안으로 들어왔는데 진짜 대박이에요. 좀 있으면 음식이 나올 거예요. 음식 먹는 곳이랑 수영장이 있습니다. 수영장. 대박. 수영장이. 산타도 있어요.
야, 적당히 시원해.
안녕. 아, 이거 뭐지? 여기 뚫려있는 것 같은데? 오! 여기 뚫려있어, 뚫려있어.
안녕.
병아리 이것도 했습니다.
오, 병아리.
안녕하세요. 많이 나옵니다.
잘생겨지신 것 같아요.
아, 요즘 되게 또 엄청 더 예뻐졌어요.
진짜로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진짜 어려워요.
야, 역시 이게. 예, 뭐라고요? 아, 화이팅입니다.
여러분, 파뿌리 채널 진짜 재밌으니까 꼭 챙겨보세요.
아, 본인 채널 구독하셔야지. 아, 또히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야, 리민이보다 얼굴 작아 보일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제 앞에 오예커플 분이 계시는데 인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네네. 안녕하세요. 진짜 대박입니다. 너무 귀여우세요.
<laughs>
진짜 감사합니다.
안 끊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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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와, 아, 진짜. 와, 어?
와, 와, 와.
자, 여러분 저녁인데 스테이크 막 삼겹살 닭다리 막 장난이 아닙니다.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
와, 말도 안 돼. 맛있다.
자, 여러분 이렇게 샌드박스 연말 파티를 재밌게 즐겨봤는데 학교로 가야 되기 때문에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만나신 분들 정말 너무 즐거웠고, 제가 본 부분을 여러분들도 <laughs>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또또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.